오늘은 출애굽기 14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바로의 해석과 믿음의 해석, 바로의 해석과 믿음의 해석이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이 역사는 해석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역사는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한 해석입니다. 그래서 역사는 역사를 해석하는 그 시대에 종속됩니다. 그 시대의 시대 정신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 시대의 상황과 문화적 배경에 따라 역사는 해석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면 프랑스와 영국의 백년 전쟁 당시 16세 소녀 잔다르크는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어요. 프랑스를 위기에서 구원해냈습니다. 영웅이었어요. 하지만 마지막 전투에서 영국군의 포로가 됩니다. 편파적인 재판을 받게 됩니다. 프랑스는 정치적인 이유로 잔다르크에 대한 구명 운동을 제대로 펼치지 않았어요. 정말 말도 되지 않는 편파적인 재판을 받습니다. 이단으로 판정받아요. 결국 화형을 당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또 그 당시 시대 정신이었던 계몽주의, 이 계몽주의는 이 잔다르크에 대한 굉장히 부정적인 여론을 만들어냈습니다. 계몽주의는 이 초자연적인 일이나 미신을 거부했던 시대예요. 이 잔다르크를 통해 일어났던 기적, 그 모든 일들은 오히려 무지와 이 조롱의 대상이 됐습니다. 계몽주의에서 계몽은 10개자 꿈몽자입니다. 무지몽매, 그러니까 아는 것이 없고 세상의 이치에 어두운 마음을 깨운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영어로는 enlightenment라고 합니다. 마음속으로, 마음 안에 빛을 비춘다는 뜻이에요. 즉 계몽주의는 제대로 배우지 못해 무식하고 무지몽매해서 미신을 믿는 사람의 마음속에 이성의 빛, 진리의 빛을 비춰서 깨운다는 그러한 뜻입니다. 이것이 그 시대의 시대 정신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프랑스 대혁명 시기에는 왕권을 강화시켰던 인물로 잔다르크가 치부돼요. 그나마 잔다르크를 기념하던 이 소소한 기념물까지 모두 다 파괴가 됩니다. 억울한 죽음을 당했습니다. 이 잔다르크에 대한 올바른 평가, 명예회복은 19세기 나폴레옹 시대가 되어서 비로소 시작이 됩니다. 프랑스의 황제가 된 나폴레옹은 영국과 맞서기 위해 국민을 단합시키고 또 프랑스의 힘을 상징할 인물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잔다르크를 국민적 영웅으로 화려하게 복권을 시킵니다.
나폴레옹 이후 새로운 역사의 주인공이 민중이, 일반 백성이라는 시대 정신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진보적인 시민의식을 가진 사람들에게도 영웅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잔다르크는 하나님의 딸이 아니라 민중의 딸로 다시 소환이 됩니다. 민중의 독립과 자유를 대변하는 영웅이 됩니다. 이처럼 시대에 따라 또 당시에 그 시대 정신에 따라 또는 집권 세력의 필요에 따라 과거에 있었던 사실, 사건, 인물은 재해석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역사는 해석이다. 역사는 해석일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정말 실제 일어났던 사건이에요. 분명 일어났던 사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사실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그 사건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따라서 내가 지금 믿는 것 또한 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 마음속에 가끔 떠오르는 말이 있어요. 문득 문득 떠오르는 말이 있습니다. 한국 작가로는 처음 노벨 문학상 후보에 오른 이 김은국 작가가 쓴 순교자라는 소설에 나오는 말이에요. 무슨 말인가 하면 사실을 비틀어서 진실을 만드는 것이 재판이다. 사실을 비틀어서 진실을 만드는 것이 재판이다. 이 말입니다. 굉장히 많은 의미가 함축되어 있는 말이에요. 기독교인이라면 또 시대를 이끌어가는 올바른 시대정신이 무엇인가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꼭 한 번쯤 읽어야 되는 소설이 순교자입니다. 이 순교자에서도 자신이 겪었던 사실 또 옆에서 지켜봤던 사실이에요. 근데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서 진정한 순교자는 과연 누구인가 이렇게 생각하게 되고 받아들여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 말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들어가기까지의 여정, 그 과정을 그린 지도예요. 저기 잘 보이지는 않은데 지도에서 보게 되면은 검은색 점선이 있습니다. 이 화살표를 따라가는 방향이 있어요. 지중해 위쪽으로 따라가는 방향이 있습니다. 이 검은색 점선은 지중해 해안길로 가는 길이에요. 근데 이 지중해 해안길로 가는 길, 그러니까는 그 애굽에서 가나안까지 가는 길인데 지중해 해안길로 가는 길이 당시에 일반적인 여행의 경로였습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14장 1절 2절 보시면 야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곳 바알스본 맞은편 홍해 앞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당시에 일반적인 여행 경로에서 돌이키십니다. 돌이키게 하시고 바다와 믹돌 골짜기 사이 비하히롯 앞곳 바알스본 맞은편에 있는 홍해 앞 바닷가로 인도하세요. 그리고 그곳에 장막을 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지도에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나타나지 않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진퇴양난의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사방팔방이 꽉 막혀있는 가운데 있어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앞에는 홍해 바다에 가로막혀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옆에는 절벽이 가로막고 있어요. 그리고 뒤에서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있습니다. 절벽에 떨어져 죽느냐, 홍해에 빠져 죽느냐, 애굽 군대에 죽느냐, 또다시 노예가 되느냐, 운명의 갈림길에 놓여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10가지 재앙, 그 중에서도 마지막 재앙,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왕 바로에서 완전히 놓음을 받게 하셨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더 이상 애굽에서 종살이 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모든 것을 버렸어요. 버리고 나왔어요. 그런데 나온 지 하루 만에 사방팔방이 꽉 막혀있는 진퇴양난의 상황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자, 지금의 이 상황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 것일까요? 우리도 마찬가지일 수 있습니다. 2024년 새해를 하나님 말씀 가운데 마음의 각오를 새롭게 하고 믿음의 스타트업을 했습니다. 소망에 찬 새해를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 믿음의 소망대로 앞길이 열리지 않고 있다면, 꽉 막혀 있다는 생각이 들게 된다면 지금의 상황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과 같다는 생각 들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석할 수가 있을까요? 크게 보면 두 가지 관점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애굽 왕 바로의 관점과 하나님의 관점입니다. 그리고 이 둘 사이를 오락가락하는 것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점이고 바로 우리의 모습이에요. 우리의 관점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나오는 출애굽한 백성들, 그리고 모세, 그리고 애굽 왕 바로는 어떻게 해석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애굽 왕 바로의 해석이에요. 세상에서 보는 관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 기독교인들, 하나님의 백성들 제대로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저 본대로, 보고 있는 대로 해석을 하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알지도 알고 싶지도 않아요. 그래서 주일에는 좀 쉬라고 합니다. 믿어도 적당히 믿으라고 합니다. 그렇게 믿으면 꽉 막힌 삶을 살게 된다고 합니다. 오늘 본 말씀 출애굽기 14장 3절 말씀입니다. 애굽 왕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바로의 이 말이 바로 세상의 말이에요. 이 세상의 관점입니다. 애굽 땅에 있을 때는 노예였어요. 하지만 먹고 살 수는 있었어요. 그런데 광야는 말 그대로 아무것도 없는 광야입니다. 광야에 갇히게 된다는 것, 그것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헤매게 된다는 거예요. 어디로 갈지 몰라서 광야 가운데 뱅뱅 떠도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바로가 말한 것은 앞에서 말씀드렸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중해 해안길로 가면 되는데 좌우에는 절벽이, 앞에는 홍해가 꽉 막혀있는 홍해 길로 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바로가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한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출애굽기 13장 7절 17절 보시면 바로가 <laughs> 백성들을 보낸 후에 지중해 해안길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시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굳이 홍해의 길로 인도한 것은 만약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 그 편한 지중해 길로 인도를 하게 되면 반드시 지중해 연안에 살고 있는 블레셋 족속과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전쟁을 하게 될 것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400년 동안 종살이했어요. 노예생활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전혀 전쟁을 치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전쟁에서 전멸하거나 포로가 되거나 다시 애굽으로 돌아올 것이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실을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모세를 향해서 원망하고 불평을 쏟아냅니다. 출애굽기 14장 10절 11절 보시면 애굽 왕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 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야훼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 가운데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광야 가운데 죽게 하느냐? 자, 이렇게 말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사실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입장이 전혀 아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 임한 10가지 재앙 분명히 봤습니다. 나일 강물이 피로 변했어요. 개구리와 이와 파리가 출몰했습니다. 전염병과 악성 종기가 생겼어요. 우박이 내렸고 메뚜기 떼가 나타났습니다. 사흘 동안 흑암이 애굽을 덮었어요. 그리고 장자가 모두 다 죽었습니다. 이 10가지 재앙 분명히 봤는데 이 10가지 재앙은 재앙뿐만이 아니에요. 당시 애굽인들이 섬기고 있는 신, 우상을 심판하기 위한 재앙이었습니다.
나일강, 개구리, 이 파리, 이 모든 것들은 우상이었어요. 신이었습니다. 이것을 심판하기 위한 재앙이었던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그 어떤 신, 우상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체험을 했습니다. 이것은 또한 애굽인도 또 바로왕도 마찬가지였어요. 출애굽기 13장 21, 22절 보시면 야훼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지나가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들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이 중요한 말씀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현재 눈앞에서 자신을 인도하는 불기둥, 구름기둥을 보고 있다는 겁니다. 자신 앞에 있는 하나님의 기적을 보고 있어요. 큰 은혜를 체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애굽왕 바로의 해석에 따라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분명히 살고 있어요. 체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바로의 해석에 또 세상의 관점에 이끌려 원망 불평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적보다 이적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말씀을 올바로 깨달아 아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 모세의 해석입니다. 말씀에 의한 해석입니다. 광야는 히브리어로 미드바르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은 히브리어로 다바르라고 해요. 자, 미드바르와 다바르 굉장히 비슷하죠. 그 까닭은 같은 어원을 가지고 있어요. 제가 화면에서 이렇게 좀 장황스럽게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설명을 하자면은 다바르의 어원은 동사입니다. 동사. 대화하다, 말하다, 약속하다, 선포하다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명사로 변한 것이 다바르예요. 우리 한글에는 똑같은 다바르입니다. 하지만 사실 히브리에서는 동사 다바르와 명사 다바르가 명확하게 구분이 됩니다. 이 점선 안에 본 빨갛게 있는 것들, 이게 안에 있는 그것이 바로 뭐냐면은 모음 부호예요. 우리가 성경에서 1.1획도 변함없다는 게 바로 저 모음 부호입니다. 모음 부호는 우리나라 것처럼 이렇게 크지가 않고 히브리어는 되게 작아요. 근데 자세히 보게 되면은 동사는 아 발음 나타나는 동그라미 안에 있는 게 밑으로 이렇게 쭉 내려가 있지만 명사는 그냥 하나만 딱 쳐져 있죠. 그러니까 동사에서 아는 장모음이에요. 그리고 명사에서는 단모음입니다.
이것을 히브리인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명확히 구분할 수가 있는데 우리 말에는 이게 표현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똑같이 그냥 다바르라고 들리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광야와 말씀의 어원이 같은 까닭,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것은 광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 어느 곳, 그 어디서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잘 들을 수 있는 곳이 바로 광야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성경에는 광야를 나타내는 미드바르와 말씀을 나타내는 다바르가 동시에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말씀은 신명기 1장 1절 말씀입니다. 이는 모세가 요단 저쪽 숲 맞은편의 아라바 광야, 그러니까 미드바르예요. 곧 바란과 도벨과 라반과 하세롯과 디사합 사이에 이스라엘 무리에게 선포한 말씀 다바르이니라. 우리는 잘 마음에 와닿지 않는데 이 유대인들은 이 말씀을 딱 듣는 순간 미드바르와 다바르가 딱 겹치면서 그렇지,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곳이지, 이렇게 딱 반응이 된다는 것입니다. 광야, 말 그대로 아무것도 없어요. 풀 한 포기 보기 힘든 황량한 사막과 같은 곳이 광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 더욱더 의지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광야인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살아가다 보면 때때로 내가 정말 광야 가운데 있다고 생각이 될 때가 있어요. 있습니다. 그때는 하나님 말씀도 잘 듣기 위해서 내가 지금 광야 가운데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 이 다바르가 신약성경에서는 헬라어로 로고스가 됩니다. 로고스. 요한복음 1장 14절 보시면 말씀이 로고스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구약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가운데 들었던 말씀, 그 다바르가 신약시대에서는 육신이 되어, 즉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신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있다는 말씀이에요. 우리 성도님들, 이 예배 가운데 또한 말씀을 듣는 가운데 예수님 우리와 함께 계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중요해요. 말씀을 깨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모세는 하나님께 직접 말씀을 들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대면하여 하나님께 말씀을 들었던 사람이에요. 오늘 본 말씀 출애굽기 14장 1절 3절까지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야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하리라. 하나님은 애굽 왕 바로가 분명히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이렇게 말할 것을 이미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4절 보시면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야훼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심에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바로가 또한 그렇게 말한 것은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완악해진 마음을 가진 이 바로, 애굽의 군대를 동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하게 해요. 또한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겠다, 이렇게 모세에게 이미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바로 해석처럼 광야 가운데 있다고 생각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모세가 외쳐요. 믿음으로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출애굽기 14장 13절 보시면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야훼께서 오늘 너희에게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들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야훼께서 너희를 위해 싸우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어진 상황을 해석합니다. 홍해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군대를 영원히, 애굽 군대를 영원히 다시 보지 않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러니 너희는 너희를 위해서 싸울 하나님을 믿고 잠잠히 가만히 있으라 외쳐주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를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주어진 상황을, 내 앞에 있는 홍해를 하나님 말씀 가운데 믿음으로 해석하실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가만히 있어 하나님께 맡기고자 기도하시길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해결 줄 믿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하나님의 높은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광야 가운데 있을지라도 주어진 상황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석하고 하나님의 약속 말씀 믿고 기도하고 나아가면 하나님의 크신 우리를 향한 높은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이사야서 55장 8절 9절 보시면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오래전에 신학교에서 들었던 말이 있습니다. 수업 중에 한 학생이 교수님에게 질문했어요. 교수님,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진지한 질문이었어요. 교수님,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하면 알 수 있겠습니까? 근데 이 대답을 한 교수님의 그 말씀이 지금도 잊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기억하고 있어요?
내 뜻을 멀리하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나의 뜻을 멀리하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광야는 내 뜻을 멀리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곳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아는 곳입니다. 그래서 광야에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고 높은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일이 발생해요. 일어나게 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설마라도 꿈에라도 홍해가 갈릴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홍해를 해석한 이 모세, 믿음으로 홍해를 향해서 손을 내밉니다. 출애굽기 14장 21, 22절 보시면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야훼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의 벽이 되니. 이스라엘 백성들 결국 갈라진 홍해 사이, 마른 땅이 된 그 사이로 걸어갑니다. 자, 그런데 홍해가 갈라진 것은 단 한 번에 순식간에 이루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기억에는 그 쉽게 영화를 통해서 홍해가 쫙 갈라지는 모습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단번에 그냥 확 그런 일이 나타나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큰 동풍이 밤새도록 불어왔습니다. 홍해 바닷물을 서서히 물러가게 만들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분명히 홍해를 단번에 가르실 수 있습니다. 마른 땅이 드러나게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왜 밤새도록 동풍이 불어서 홍해를 가르신 것일까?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만히 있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서서히 물러가는 홍해를 보면서 그 바라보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과연 어땠을까요? 처음에는 반반이었습니다. 정말 갈라질까 저게? 그리고 정말 갈라지겠구나 하는 마음이었어요. 왜냐하면 지금 전혀 생각지도 못한 제3의 길이 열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말 꿈에라도 생각 못한 길이 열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그 장면을 보면서 더욱더 기도를 했을 것입니다. 지금 눈앞에 일어나는 하나님의 그 기적을 보고 있습니다. 바닷물이 점점 밀려나가고 있어요. 좌우에 벽이 쌓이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마른 땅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감사했을 거예요. 또한 감격했습니다. 찬송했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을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2024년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 내가 원하는 길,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제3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그 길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더욱더 기도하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홍해는 갈라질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홍해는 갈라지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그리고 모세 앞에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높임 받기 위해서, 영광 받기 위해서 홍해는 앞에 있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저희 성도님들 앞에 놓여있는 물질의 홍해, 질병의 홍해, 또한 진학의 홍해, 취업의 홍해, 사업의 홍해, 모든 홍해도 마찬가지예요. 갈라지어서 있는 줄 믿습니다. 갈라진 그 사이로 우리를 적과 꿀이 이루는 가나안 땅, 천국, 하늘나라로 인도하기 위해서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내 앞에 있는 홍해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독하시고 믿음으로 기도하시길 주님의 축원드립니다. 홍해는 갈라질 줄 믿습니다. 또한 <clears throat> 갈라질 뿐만이 아니에요. 근본 문제도 뿌리채 뽑혀 나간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14장 27, 28절 보시면 모세가 곧 손을 바다 위로 내밀매 새벽이 되어 바다의 힘이 회복된지라. 애굽 사람들이 물을 거슬러 도망하나 야훼께서 애굽 사람들을 바다 가운데 덮으시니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사들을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께서는 갈라진 홍해를 다시 덮으십니다. 쫓아오던 애굽 군대 하나도 남김없이 다 전멸하게 됩니다. 자, 애굽 군대는 당시 세계 최강의 군사를 가진 군대였습니다. 감히 상대할 나라가 없었어요. 그런데 또한 독이 오를 대로 오른 애굽 군인들이 모인 군대였습니다. 왜냐하면 큰아들이 모두 다 죽었습니다. 가문의 대를 이을 장자가 모두 죽었어요. 그래서 애굽의 이 군사들 복수의 복수를 다짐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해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홍해에서 잡지 못하면 그 어디라도 이 땅끝까지 쫓아가겠다는 도끼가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평생 쫓기는 삶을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애굽 군대를 홍해 가운데 전멸시킨 것입니다. 애굽 군대로 말미암아 일어날 모든 문제를, 그 근본 문제를 뿌리채 뽑아버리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하나님의 역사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굳이 홍해 길로 인도하신 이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홍해를 가르신 까닭입니다. 우리 앞에 있는 홍해는 갈라지기 위해서 있는 것뿐만이 아니에요. 모든 문제, 근본 문제도 해결하기 위한 하나님의 역사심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은 맥락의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불타는 풀무불 가운데 들어왔던 다니엘의 세 친구 이야기예요.
다니엘의 세 친구는 불타는 풀무 가운데 들어갔어요. 하지만 정말 털끝 하나 상하지 않고 살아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단 한 가지 완전히 타고 없어진 것이 하나 있습니다. 다니엘서 3장 20절 보시면 그러자 그 사람들의 겉옷과 속옷과 모자와 다른 옷을 입은 채 결박하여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졌더라. 다니엘의 세 친구를 결박하고 있던 흉악의 밧줄입니다. 분명히 풀불 들어갈 때는 온몸이 밧줄에 묶인 채 결박되어 들어갔어요. 하지만 나올 때는 자유의 몸이 되어 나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2024년 한 해를 살아가는 동안 분명 우리 앞에는 홍해가 있을 수 있어요. 홍해를 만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바로의 해석이 아니라 세상의 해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믿음으로 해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크신 뜻이 우리 성도님 삶의 자리 가운데 반드시 일어날 줄 믿습니다. 모든 문제의 홍해가 달라는 것뿐만이 아니에요. 나를 묶고 있는 흉악의 결박, 근본 문제도 해결될 줄 믿습니다. 홍해는 갈라지기 위해서 우리 앞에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번 다 말씀을 마음 가운데 생각하시면서 내 앞에 홍해가 있을지라도, 홍해를 만났을지라도 그 상황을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지 말미암아 그 갈라진 홍해의 기적을 보시고 또한 내 안에 있는 모든 문제도 해결되는 귀한 축복이 내게 임하게 되려고 우리 주의 삼창 한번 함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